자, 사 번 표 일의 어, 업종, 관할 사업소, 전월 사용 금액을 이용하여 어, 표 이에 비 스물여섯 번째부터 이 스물아홉 번째 영역에 업종별, 관할 사업소별 전월 사용 금액의 어, 합계를 계산하라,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합을 구할 때는 이제 배열 수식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문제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어, 배열 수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표 일에서 자, 업종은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전월 사업소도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월 사용 금액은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죠. 자, 업종이 있고 관할 사업소가 있어요. 그때 이제 전월 사용 금액이 있는데, 자, 업종이 공업용이고 그리고 관할 사업소가 동부일 때 그때의 전월 사용 금액에 다른 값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것을 다 합을 구해서 자, 아래쪽 표 이에 자, 여기에다가 표시를 할 수 있도록 각각의 대응되는 값에 이제 합계, 썸의 값을 표시할 수 있도록 하라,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이 이제 업종에 대한 조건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관할, 관할 이제 사업소에 대한 조건이 있을 겁니다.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할 때 그때의 합계를 여기에다가 표시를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조건이 붙어 있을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뭐 sum if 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고, 뭐 dsum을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배열 함수를 이용을 해서 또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배열 수식을 사용하는 방법을 먼저 아셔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 수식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고 어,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열이란 것은 데이터의 집합입니다. 데이터의 집합. 어, 그리고 엑셀에서는 셀의 영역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일반 수식은 각각의 셀에 대한 수식을 배열 수식, 아, 일반 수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배열 수식은 배열 단위로 해서 처리가 되는 수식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배열 단위로 해서 한 번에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어, 이점이 있죠. 일반 수식에 비해서. 그리고 어, 다중 조건, 여러 가지 조건이 주어졌을 때도 어, 배열 단위로 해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배열 수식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기본급의 합계를 구하라, 구하라 라고 하면은 sum 함수 이용하시면 되겠죠. 음, sum 함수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직책이 과장인 그때의 기본급의 합계를 구하라. 자, 그러면 sum if 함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조건을 만족할 때 그때 합을 구한다. 그래서 sum if 함수 이용을 해서 첫 번째 인수는 조건의 범위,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인수는 조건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인수는 합을 구할 범위. 자, 이런 순서대로 인수값을 입력을 하시면요. 어, 일 번의 조건에 만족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또 dsum을 이용해도 가능하죠. 음, 자, dsum을 이용을 하면요. 자, 자, dsum을 이용하게 되면은 첫 번째 인수는 데이터베이스, 자, 들어가 주고요. 두 번째 인수는 어, 결과적으로 기본급의 합계가 되기 때문에 다섯 번째 열, 어, 그리고 세 번째 인수는 조건의 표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직책, 과장 해서 이 범위가 들어가 주면 되겠죠. 음, 그래서 조건이 하나 주어졌을 때요, 풀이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sumif 이용하셔도 되고 dsum 이용해도 됩니다. 아, 그런데 지금부터는요, 배열 수식을 이용해서 결과를 얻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sumif라는 것은요, 조건이 한 가지 있을 때는 처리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성별이 남이면서 직책이 과장이다, 지역이 서울이면서 성별이 남이고 직책이 과장이다, 이런 식으로 다중조건은 처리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어, 그리고 dsum 같은 경우에는 조건표가 또 별도로 있어야겠죠. 음, 이런 여러가지 한계점이 있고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배열 수식을 이용하게 되면요, 깔끔하게 수식 하나로 해서 결과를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배열 수식이 또 입력하기 어려우냐? 그거 아닙니다. 보세요. sumif 입력하듯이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함수는 sum 함수 이용하시면 돼요. sumif가 아니고요, sum이 되는 겁니다. 자, sum이 되고요. 어, 이제 인수로 들어가는 값이 합을 구할 범위에다가 조건을 곱해 주시면 돼요. 자, 합을 구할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죠. 여기에다가 조건, 그러니까 sumif 이용할 때 조건의 범위하고 조건 들어갔었잖아요. 그죠? 자, 그것처럼 앞에다가 D 두 번째부터 자, D 여덟 번째까지의 값이 과장이냐 라고 해서 조건을 이렇게 괄호로 해서 입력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 두 개의 범위를요, 선택을 하시고 곱하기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곱하기 해주시면은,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에 그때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결과가 이제 배열 수식으로 해서 이제 동일한 결과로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원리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조건은요, 결과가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나와요. true 아니면은 false죠. 맞습니까? 조건은 무조건 과장이면 과장, 아니면 아니고, 그죠? 둘 중에 하나잖아요. true 아니면 false입니다. 자, D 두 번째부터 해서 D 여덟 번째까지 이 조건을 처리하게 되면은 과장일 때는 true, 아닐 경우에는 false가 돼요. true, true, false, false. 됐죠, 그죠? 자, 이 결과가 이렇게 배열 단위로 해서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음, 자, 배열 단위로 해서 만들어져요. 그 다음 D 두 번째부터 D 여덟 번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이것을 어떻게 알아? 곱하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팔십오만에다가 true를 곱해주고요. 구십오만에다가 false를 곱해주고요. 팔십만에다가 false를 곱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각각의 또 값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런데 논리값하고 그 상수값하고 곱해서 결과가 만들어지느냐? 어, 만들어집니다. true는요, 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false는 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과 영이 true하고 false하고 같습니다. 자, 그럼 true일 때는 팔십오만, 값을 그대로 가지겠죠. false일 때는 영, 영. 자, 이것도 백 될 거고요. 자, 백이십만. 자, false일 땐 영이 되죠. 음, 자, 이 결과를 어떻게 알아? sum, 더하라는 얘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여기까지 합이 이제 계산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기본급에 각각의 이제 조건을 만족할 때 합을 구하는 결과하고 동일합니다. 원리 이해를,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자, 배열의 단위로 해서 처리가 되는 거예요. 어, 값의 데이터의 집합, 셀의 영역 단위로 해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어, 배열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 꼭 기억을 하십시오. sumif 함수를 어, 입력을 하듯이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조건이 한 개일 때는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조건이 하나 더 추가되잖아요. 그죠? 추가되면은 추가되는 대로 더 곱하기 해서 연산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배열 수식 입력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배열 수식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어, 하나를 구해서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 이용을 해서 채우기를 하겠습니다. 자, 하나만 제대로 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수식을 입력을 할 건데요. 어, 업종이 이제 가정용이고, 그때 이제 동부가 아, 되는 그때의 전월 사용 금액의 합계를 여기에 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조건은 이제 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배열 수식을 입력을 하실 때 조건 곱하기 조건 곱하기 그리고 합을 구할 범위, 자, 전월 사용 금액의 범위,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등호해서 sum 시, 시작을 하셔야겠죠. 괄호 열어주시고요. 자, 이 괄호는 sum 함수에 대한 괄호가 되는 거고요. 자, 조건을 입력하실 때는 괄호 안에 어, 이제 조건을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업종에 대한 범위, 업종에 대한 조건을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종에 대한 범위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등호해서 자, 이 범위에서 가정용일 때, 가정용일 때라고 조건 처리하셔야겠죠. 자, 괄호 닫아 주시고요. 그 다음 곱하기 하시고, 자, 다시 두 번째 조건을 시작하기 위해서 괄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이제 관할 사업소에 대한 조건 처리를 할 겁니다. 자, 관할 사업소에 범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 관할 사업소에서 이제 동부인, 동부일 때, 그때의 이제 전월 사용 금액의 합을 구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B의 스물다섯 번째 셀을 또 선택을 합니다. 자, 괄호를 닫아서 두 번째 조건을 어, 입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곱하기해서 합을 구할 범위, 자, 전월 사용 금액의 범위를 또 선택을 합니다. 자, 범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이제 중요한 것은 다 입력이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괄호를 하나 더 닫아 주셔야겠죠. 어, 자, 지금 닫은 이 괄호는요, 어, sum 함수에 대한 괄호, 괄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닫아주시고, 자, 엔터 입력하시면 안 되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 입력을 해서 배열 수식으로 입력이 될 수 있도록. 자, 배열 수식으로 입력이 되면 이렇게 중괄호가 시작과 끝에 붙습니다. 자, 이렇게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이렇게 채우기를 하면은 제대로 값이 나오겠습니까? 어, 당연히 안 나오죠. 왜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자, 절대 참조 그리고 상대 참조를 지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할 때는 절대 참조를 해야 되고 상대 참조를 해줘야만 제대로 어, 이제 수식이 복사가 되면서 값이 제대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그 이제 절대 참조를 해야 될 것은 범위가 되는 겁니다. 자, 범위는요, 절대 참조가 될 수 있도록 묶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에서 이제 조건의 범위가 되는 비 세 번째부터 비 스물두 번째까지는 에프 사 번을 눌러서 절대 참조가 될 수 있도록 바꿔주시고요. 자, 두 번째 조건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자, 조건에서 범위는 무조건 에프 사 번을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합을 구할 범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절대 참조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컨트롤 쉬프트 엔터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도 채우기 핸들 이용, 이용을 하게 되면은 제대로 값이 안 나옵니다. 자, 왜냐면요. 보세요. 자, 여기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에이 스물여섯 번째, 비 스물다섯 번째. 그러니까 에이 스물여섯 번째는 이 가정용이란 값이 되는 거고요. 자, 비 스물다섯 번째는 동부란 이 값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값을, 이 셀을 참조를 해서 이제 이 수식이 만들어졌는데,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 동부라는 값은 남부, 서부, 중부로 해서 상대 참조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는, 어, 하지만은 가정용이란 이 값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고정시켜줘야 돼요. 그죠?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가정용에 대한 이 셀의 이 참조를 또 절대 주, 절대 주소로 또 바꿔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것을 또 아래쪽으로 내렸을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래쪽으로 내렸을 때는 가정용, 상업용, 공업용, 욕탕용 이런 식으로 업종은 또 상대 참조가 되는 게 맞, 맞습니다. 하지만은 이 동부라는 이 값, 자, B의 스물다섯 번째 이 셀의 주소는요, 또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아래쪽으로 내린다고 해서, 자, 이 셀의 주소가 이런 식으로 상대, 춘, 상대 참조가 되면 안 되잖아요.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완성된 그 수식을 보시면요. 어, 이제 범위로 지정된 것은요, 어, 절대 참조로 하시면 됩니다. 범위라는 것은 바뀌어서는 안 되죠. 하지만은 비교되는 값, 조건에서 비교되는 값은요, 자, 이렇게 혼합 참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절대 참조가 되고 상대 참조를 처리를 했습니다. 자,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수식이, 자, 이 셀에 대한 수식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에이 스물여섯 번째 이 셀 주소를 그냥 상대 주소로 만일 이렇게 입력을 한다. 상대 주소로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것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채우기 핸들 이용을 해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상대 참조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에이 스물여섯 번째 이 값이 비 스물여섯 번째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이동이 되면은 열값이 이동이 되잖아요. 행은 고정되지만은 열값이 A에서 B로 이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이렇게 이동을 하면은 C의 스물여섯 번째, 자, D의 스물여섯 번째로 해서 엉뚱한 값을 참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값이 고정이 돼야 되는데 가정용이라는 것이 고정이 돼, 돼야 되잖아요. 그죠? 남부에서 가정용의 값, 서부의 가정용의 값 이런 식으로 구해져야 되는데 이렇게 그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상대 참조를 하게 되면은 B의 스물여섯 번째, 그러니까 엉뚱한 값을 참조를 하고요. C의 스물여섯 번째, 엉뚱한 값을 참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A, B, C, D 이렇게 바뀌는 이 열값을 고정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고정하기 위해서 앞에 이렇게 달러 기호를 붙인 거예요. 자, 아래쪽으로 내릴 때는 문제가 없어요. 아래쪽으로 이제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채우기 하게 되면은 A의 스물일곱 번째, A의 스물여덟 번째, A의 스물아홉 번째 이런 식으로 행을 참조를 하기 때문에, 행을 상대 참조를 하기 때문에 상업용의 동부, 공업용의 동부, 욕탕용의 동부 이런 식으로 제대로 이제 그 상대 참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 앞에만 달러 기호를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B 스물다섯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것을 오른쪽으로 채우기 핸들 이용을 하게 되면은 행은 고정되지만은 자, C, D, E 이런 식으로 상대 참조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거는 맞아요. 그렇죠? B의 스물다섯 번째, C의 스물다섯 번째, D의 스물다섯 번째, E의 스물다섯 번째, 동부, 남부, 서부, 중부에 대한 합을 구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보십시오. 아래쪽으로 내리시면은 자, 여기서 B의 스물다섯 번째가 자, 행을 상대 참조를 하기 때문에 B의 스물여섯 번째, B의 스물일곱 번째, B의 스물여덟 번째, 그러니까 B의 스물여섯 번째는 이 값이잖아요. 자, 엉뚱한 값을 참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 여기서는 행이 바뀌지 않도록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런 식으로 이 동부의 셀 주소 값이 바뀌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자, 행 앞에다가 달러 기호를 붙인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풀이하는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업종은요, 이렇게 값의 범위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관할 사업소는 이렇게 범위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동부는요, 스물다섯 번째 행에 입력이 되어 있죠. 자, 열은 B, C, D, E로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스물다섯 번째 행에는 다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그 행을 고정을 시켜주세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가정용, 상업용, 공업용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자, 입력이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은 다 A번째에 다 입력이 되어 있잖아요. A번째. 자, 스물여섯 번째 행, 스물일곱 번째 행, 스물여덟 번째 행, 스물아홉 번째 행 이런 식으로 행은 바뀌지만은 A라는 값은 바뀌지 않잖아요. 그쵸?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달러 기호를 붙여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어, 한번 선을 이렇게 그어 보십시오. 그어 보시면은 고정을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아실 겁니다. 아, 가정용, 상업용, 공업용, 욕탕용은 A라는 값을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 여기서 관할 사업소는 스물다섯 번째란 이 값을 고정을 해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달러 기호를 이렇게 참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조건에서 자, 에프 사 번을 눌러서 자, A 앞에 달러 기호가 붙도록 입력을 하시고요. 자, 여기서는 이십오 앞에다가 달러 기호가 붙도록 에프 사 번을 계속 눌러주시면은 이제 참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 누르십시오. 어, 그리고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채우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제는 제대로